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너.
안녕하세요. 아이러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장안의 화제인 신인그룹 그 싹쓰리의 멤버 유두래곤님과 린다G가 이제 착용했던 안경 브랜드인 프로젝트 프로덕트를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홈페이지에 나온 제품을 보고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원래 너는 이 프로젝트 프로덕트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
어. 얼핏 그게 많은 연예인들이 착용한 브랜드라고 들어서 실제로는 그렇게 거의 모른다고 봐야지. 너는?
나도 사실 이번에 처음 봤는데 되게 많은 셀럽들이 착용을 했더라고. 협찬을 많이 하는 브랜드가 아닌가 하고 아주 조심스럽게 추측을.
요즘은 협찬이 워낙 많으니까.
그니까.
음. 보시면 어, 첫 인상부터 굉장히 강렬한 안경들이 나오고, 보시면 이공이공 이제 캡슐 컬렉션 진행하고 있는 걸 이제 보시면 알 수가 있고요. 콜라보 안경 콜라보도 하나 봐요.
음, 프로젝트 프로덕트.
어, K랑 어, 이 C 대신에 약간 K를 썼네.
어, 약간 독일식인가?
<laughs> 과장되지 않은 뭐 미니멀을 추구한다 이런 브랜드 소개가 있고요.
그렇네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볼까?
이제 싹쓰리 멤버가 직접 착용했던 그 모델부터 한번, 한번 보자고.
음. 음. 그 유재석 씨가 이제, 아, 유두래곤, <laughs> 유두래곤 씨가 <laughs> 아니,
착각하지 마세요. 유재석 씨는 엠씨고 이제 이 제품이 바로 이제 린다지랑 이제 유두래곤이 착용했던 그 모델이죠.
어, 이제, 예. 아, 두 분 다 이거를 착용했지. 근데 유재석 씨가 착용한, 아, 유두, <laughs> 유두래곤 씨가 <laughs> 착용한 안경이 이제 요 색깔이에요. 요 색깔.
음, 약간 하늘색 틴트.
예. 요 색깔이고, 예. 그리고 린다G 님이 착용하신 게 요거, 요거, 어, 카키 골드, 어, 요, 요 제품이었고, 가격대가 어떤 것 같아?
요거, 요건가? 아, 카키, 음, 골드 카키. 음. 근데 사실 선글라스가 이십삼만 원이 비싼 가격은 아니잖아.
그치?
워낙 뭐 그냥 일반적인 테보다 선글라스가 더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어, 어,
그래서 그냥 뭐 그냥 평범하다?
음, 이게 이제 유재석, 아, 유두래곤 씨가 컬러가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어, 총 여섯 개 이제 컬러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고, 소재도 보면 지금 티타늄이라고 돼 있는데, 티타늄 소재가 일반적인, 어, 또 고급 소재로 알려져 있는, 알려져 있는 소재고, 이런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면 될 것 같고,
음, 여섯 개.
그때 컨셉 자체가 약간 구십 년대 복고 스타일이 컨셉이잖아.
그치 그치. 어.
근데 이 안경 자체는 그렇게 막 복고의 느낌은 사실 나는 잘 모르겠거든.
어, 어. 코패드가 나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 보통 약간 실리콘?
음,
약간 그 말랑말랑한 재질로 돼 있는 것 같은 거 사실 변색이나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변색도 되고 좀 끈적끈적거리고 그런 느낌이 사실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 보면 지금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코 패드도 메탈 소재로 돼 있는 것 같거든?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실제로 내가 메탈 소재로 된 코패드가 메탈 소재로 된 안경을 써봤을 때 착용감이 상당히 괜찮았어, 나는. 음.
음, 이 브랜드의 전체적인 제품들을 한번 살펴볼까?
어, 한번 볼까? 이 처음 첫 제품부터 굉장히 강렬한 <laughs> 이, 와, 멋있어.
와,
이렇게 보니까.
컬러가 많네, 이것도.
어, 그러니까 이, 이 브랜드의 약간 강점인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컬러가 많다는 건 그만큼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많다는 거니까 가격대는 거의 다 이십만 원 선 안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 같고.
음, 오히려 저 디자인이 복고 레트로를 할 때 더 가까운 것 같아.
음. 어, 맞아, 맞아. 어.
음,
한 브랜드에서 이렇게 많은 라인업들을 만들기가 사실 쉬운 일은 아닐 텐데.
그러게. 그러니까 약간 디자인들이 약간 일률적이지가 않네.
어. 음.
되게 다양한 느낌인데, 뭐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장점인데, 어떻게 보면 사실 뭐랄까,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그렇게 뚜렷하진 않다라는 느낌이 사실 들어.
어, 되게, 어. 그치, 그치. 어, 어. 음, 이 브랜드 안에서 원하는 디자인을 거의 다 건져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다양한 라인업들이 있어서 몇 개야 도대체.
어, 어,
이런 거 괜찮아 보이네. 어, 아니다. 아, 이건 음, 내 취향은 내 취향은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음.
다른 브랜드보다 좀 다리 부분에 디테일이 좀 들어간 경우가 많은 것 같아.
근데 이런 거 되게 신기하다.
어,
그 뭔가 만들다가 만 듯한 느낌의 디자인이잖아. 어. 아, 칭찬이지 당연히.
칭찬인가?
이 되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살린다는 게 이런 거 되게 신기하네.
그러니까 뭔가 그런 뿔테랑 이제 메탈이랑 같이 있는 음, 되게 요상하네.
어. 어, 어, 그치. 안경에서는 또 안경도 되게 라인업이 많네요. 이런 거 괜찮네.
음,
이런 것도 괜찮고. 오히려 안경들은 나는 좀 마음에 괜찮은데? 지금 보면 콜렉션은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 음, 육 년 동안 그래도 되게 꾸준하게 잘 이어온 것 같고, 트렌드를 잘 쫓아오는 느낌?
음,
좀 살, 약간 대중적인 라인을 잘 뽑아내는 느낌?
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제 어떻게 보면 브랜드가 가진 어떤 확실한 아이덴티티가 좀 디자인에 잘 녹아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르게 말하면 되게 대중적이고 고르기 쉬운, 그냥 여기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라인들을 찾고 싶은, 그냥 무난하고 깔끔한 라인들을 찾고 싶은 분들은 괜찮은 거, 가격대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음, 음. 선글라스가 사실 좀, 어, 궁금해.
어, 맞아. 강렬했지.
착용했을 때 어떨지. 이게 확실히 착용했을 때랑 다르다 보니까.
이건 지극히 이제 우리가 느낀 부분들이고, 사실 어, 유명 연예인들이 쓰는 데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치.
뭐 아닌가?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린다 진님 그리고 유두래곤.
한 번 더 해줘.
이거 이거? <laughs> 이렇게 해야 돼.